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건축하기 세 번째 시간 파르테논 신전 건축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르테논 신전은 들어보셨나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요? 선생님이 그래서 한번 사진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전을 오늘 한번 건축해 볼 텐데요. 일단 우리 건축하기에 앞서 건축하기 좋은 잔디 템플릿의 맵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에서 새로 만들기, 템플릿, 그 다음에 잔디 블록을 만든 다음에 여기 새로 만들기에 꼭 들어가 주셔서 월드 이름은 파르테논 신전 건축하기라고 입력해 주겠습니다. 네, 아래에서 꼭 이 좌표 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네, 날씨는 완벽한 날씨, 그 다음에 몹은 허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런 것들도 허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플레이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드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는데요. 네, 우리 건축하기 쉽도록 0,4,0 처음 시작을 0,4,0으로 지정을 해주려고 TP, teleport 0,4,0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TP 시켰습니다. 0,4,0으로 지금 텔레포트 되어 있는데요. 우리 파르테논 신전하면 아래 기본 틀이 있고 그 다음에 기둥이 있고 그 위에 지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아래 틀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틀은 가로는 51, 세로도 51, 높이는 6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드창 C 누른 다음에 새 프로젝트를 누른 다음 우리 새로운 파르테논 신전이라고 프로젝트 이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는 실행은 삭제해 주시고요. 다음 채팅어 명령어 입력화면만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다음 채팅어 명령어는 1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아래 바닥면 기본 틀을 잡아야 되는데요. 네, 그거는 우리 이미 배웠던 블록 채우기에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르테논 신전을 생각해보면 우리 하얀색 벽돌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린 제일 비슷한 석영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석영이 여러 개 있지만 석영 블록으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작과 끝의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물결 표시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상대 좌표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위치에서 절대 좌표를 두 개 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시작은 우리가 있는 0,4,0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가로는 51, 세로는 51, 높이는 6 정도로 잡을 겁니다. 그러면 X좌표는 몇 정도로 하면 될까요? 우리 51이면 0에서부터 51까지 가면 하나 뺀 50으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 지난 피라미드 시간에도 배웠겠지만 우리 0부터 세어야 되기 때문에 0이 포함되어 있어서 51번째는 50이 됩니다. Z좌표도 마찬가지로 0부터 50까지로 지정해 줄 겁니다. 그리고 Y좌표는 높이는 6만큼이라고 했으니까 4, 5, 6, 7, 8, 9, 6만큼이면 4부터 포함되니까 4, 5, 6, 7, 8, 9 이렇게 해서 9번째가 됩니다. 한번 바닥이 완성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바닥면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네, 여기 위에 기둥을 쌓을 건데요. 기둥은 블록 채우기로 하지 않고 손수 블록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인벤토리 창에서 석영이라고 누른 다음 우리 석영 기둥 블록과 부드러운 석영 계단 이 두 개의 블록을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석영 기둥 블록, 그 다음에 부드러운 석영 계단을 꺼내왔습니다. 자, 여기에 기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뭐 각자 원하는 방법대로 만들어도 되지만 일단은 선생님이 한번 만드는 걸 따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정도로 만들 겁니다. 자, 여기에서 그냥 바로 내려가도 되는데 내려가게 되면 기둥 모양이 약간 달라져요. 그래서 그냥 아래 쭉 떨어진 다음 올라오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옆에 좀 신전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 계단 모양은 어떻게 놓냐에 따라서 방향이 다른데요. 아랫부분에 놓으면 이렇게 계단이 되지만 이 윗부분 여기에 놓으면 이렇게 거꾸로 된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기 이 계단에 붙여서 놓으면 이렇게 이 계단에 붙여서 나오기 때문에 꼭 방향을 잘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 아랫부분도 했으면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해줄 건데요. 여기 끝에 높이는 선생님은 29로 했어요. 29 정도로. 그러면 여기 아래 바닥 10부터 29까지니까 네, 20, 높이가 20이죠. 이렇게 석영 블록으로 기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도 잠시 멈춰서 기둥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만들었나요? 네, 이런 기둥을 여기에 다 만들어야 되는데 일일이 만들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블록 복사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키를 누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복사하고 여기 안에 있는 걸 지우고 우리 기둥은 2번으로 만들어 줄게요. 2번으로 만든 다음에 블록 복사하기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블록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블록 채우기, 바로 블록 채우기가 있었죠. 거기 아래쪽에 보면 블록 복사하기 시작 끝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블록 복사기는 이 블록들만 복사를 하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블록들만 복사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얘는 어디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복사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블록 복사하기 시작 끝 목적지를 보니까 얘는 상대좌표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다 절대좌표로 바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복사할 블록은 여기 있는 이 기둥입니다. 그래서 이 기둥의 첫 번째 부분, 여기 딱 이 위치 1, 10, 1의 위치를 입력해 주고요. 끝부분의 위치를 입력할 때는 대각선 끝부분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대각선의 끝부분, 아까 선생님 높이가 29라고 했었죠? 네, 이만큼. 그래서 4, 29, 4를 복사를 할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시작 부분은 처음 위치 1, 10, 1 위치였고요. 여기 아랫부분. 자, 끝부분은 대각선의 제일 위 끝부분, 여기에 제일 위 4, 29, 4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그럼 이 목적지는 내가 어디 위치에 이 블록을 복사할 거냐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사할 위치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복사할 위치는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떨어진 위 위치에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적지에 1, 10, 10을 입력을 하고 복사는 우리 2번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2번 눌러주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자, 규칙성은 우리 또 찾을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10, 1에서 4, 29, 4에 있는 블록을 우리 목적지 여기 처음 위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여섯 칸에 있는 1, 10, 19 위치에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자, 이렇게 블록이 됐습니다.